최신 패션 가방 3종, 패션과 실용성을 모두 잡은 3가지 가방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다용도 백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크기가 미디엄이라 딱 필요한 것만 쏙쏙 담기 좋고 포인트 패턴이 너무 귀여워서 매일 들고 다니고 싶어지네. 재질도 튼튼해서 실용성은 물론 스타일도 챙길 수 있어 완전 대박이야. 물론 공간 분리가 없어서 조금 불편할 순 있지만 이 귀여움에 비하면 별 문제 아냐. 어깨도 안 아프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가벼운 크로스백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쏙 들더라고. 실물 보니까 훨씬 더 예쁘고 바느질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퀄리티가 짱짱해. 강쥐랑 놀러 다닐 때나 간편한 외출할 때 딱 좋은 사이즈야. 포켓도 있어서 수납 걱정 없고 무조건 사야 하는 아이템임. 너무 좋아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유행하는 스파이크 색상 손가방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가방은 미디엄 사이즈로 일상에서 사용하기 딱 좋고 디자인도 정말 세련됐어. 퀄리티가 확실히 좋아서 봄에 예쁘게 코디하기에 완전 제격이겠더라고. 손잡이가 있어서 들기도 편하고 어깨에도 걸 수 있어 실용적이야. 조금 아쉬운 점은 내부 박음질인데 그건 나만의 비밀이니까 괜찮아. 다른 색깔도 사고 싶어지는 이 기분 진짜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